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 진리수도노회 월례를 대양교회에서 이렇게 모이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고 하나님의 기뻐하심 속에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는 우리 수도 노회원들, 그 머리마다 또한 그 교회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과 하나님의 또한 원하시는 복이 다 임할 수 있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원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우리 모두가 각자 주어진 사명에 충실하고 각기 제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도 하나님께서 또한 더 이제는 지교회들을 높여주시고 또한 부흥케 하사 하나님 어디로 가든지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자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노회가 많이 빈약합니다. 물질로도 어렵고 또한 이제는 인원적으로도 저희들이 참석이 많이 부진하고 있고 여러 면으로 저희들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지금 성장해 가고 있사오니 모두가 합력하는 힘을 주시옵고 더욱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서 각자가 노회원으로서의 이름을 다 감당할 수 있고 최선을 다하는 힘으로 하나님 우리 이제는 노회가 더욱더 이제는 성장해 갈 수 있는 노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여,
첫째는 저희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해야 하겠고 또한 두 번째는 저희들이 모이기를 힘써야 하겠고 세 번째는 저희들이 모두가 이제는 합력하는 그런 손길이 되어서 작은 일부터 저희들이 해나갈 수 있도록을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우리가 이제는 앞으로 보건대 노회에서 해야 할 일들이 무지무궁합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계획만 세워놓고 물질이 따라주지 못해서 또한 힘이 미치지 못해서 하지 못하는 일들이 많이 있사오니 아버지의 그 모든 품은 뜻들이 다 아버지의 이름으로 다 승리하게끔 우리 모든 회원들이 각자가 다 최선을 다해서 합력하는 그런 이제는 마음 중심을 갖고 노회에 이제는 동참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이 시간에 드려진 물질 위에 우리 하나님께서 각자 지교회를 축복하시고 들은 손길들 주님께서 인도하셔서 모두가 물질 때문에 행여라도 저희들 근심에 빠지지 않고 물질 때문에 죄짓지 아니하고 물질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느슨치 아니하고 모두가 활발하게 일할 수 있는 축복권들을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주여, 아멘.
감사드리옵고 축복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